장관님 질의하겠습니다.
예, 차관입니다.
네, 민주당으로 들어온 믿을 만한 제보입니다. 실제로 지금 시중에서 무기를 소지하고 있는 블랙 요원으로부터의 제보입니다. 지금 현재 복귀 명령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 블랙 요원들은 자기들이 훈련받은 그 지명을 가지고 자기들끼리 이름을 만들어서 부르는 그런 팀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제보에 따르면 지금 현재 청주공항 여기에 그 폭발 이를 어, 임무를 맡은 그런 블랙 요원들이 있었고, 또 사드 기지에 이런 테러를 임무를 맡은 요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요를 일으킬 목적으로 무기 지급을 팀별로 받았다. 그리고 이 제보한 이 사람의 경우에는 무기를 씨포 폭탄을 소지하고 있고 권총 탄창 다섯 개를 소지하고 있다. 이런 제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수의 블랙 요원들이 현재 복귀하지 않고 어 지금 도대체 뭘 해야 되나 이렇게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 블랙 요원들이 지역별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현재 가지고 있는 폭탄을 사람이 많은 곳에 그냥 던지고 가더라도 누가 던졌는지 모를 정도로 그런 위험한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청주공항의 경우에는 블랙 요원이 다섯 명 내지 열 명이 배당이 됐고 담당을 하고 있고, 이 블랙 요원들은 직속 담당 상관에게만 지시받는 점조직으로 운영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엄이 해제가 됐는데도 아직도 복귀 명령이 안 내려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 또 만약에 배신자로 낙인이 찍히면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국회에서 어, 민주당 박선원 의원이 블랙 움직이지 마라, 이렇게 이제 어, 의원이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굉장히 안심이 됐다. 한 번 더 그런 얘기 좀 해주면 안 되겠냐, 이런 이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이 소집 명령 이게 해제가 되고 작전이 취소됐으면 좋겠다. 이게 전체적인 제보의 취지입니다. 제가 지금 우리 장관 권한 대행께 좀 요구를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청주공항과 사드 기지가 블랙 요원들의 이 테러 소요의 대상으로 이미 어, 지시가 내려갔고, 그걸 업무를 배당받은 블랙 요원들이 현재 복귀하지 않고 지금 대기 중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주공항과 사드, 지, 사드 기지의 경계를 좀 더 강화할 필요가 있다. 이거 당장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정보사에서 어, 밖으로 나간 폭탄, 권총, 탄약 등의 무기를 전수조사를 당장 해야 됩니다. 전수조사를 하고 모두 전량 회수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수조사하고 회수한 그 내역을 상세히 국회에 보고를 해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모든 블랙 요원, 지금 어, 현역 에이치아이디는 아까 이제 장관께서 대행께서 복귀 명령을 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직 민간 요원들 그리고 또 실제로 현역의 경우에도 아주 다수가 복귀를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장 업무 중지 명령을 내리고 복귀할 것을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경계 강화와 무기 전량, 전수조사 회수, 그리고 그리고 업무 중지 명령과 복귀 명령을 하시고 그 내역을 국회에 보고를 하실 것을 요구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관련된 내용 아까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셔서 지금 확인 지시를 제가 해놓은 상태고 그 관련된 내용이 확인되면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냥 즉각 하셔야 됩니다. 이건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 언제 이런 테러가 발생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이 지금 요원들은 점조직으로 위에 상관의 명령만 받고 있고 지금 현재 내란 속의 윤석열이 지금 수사를 받지 않고 어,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내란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 심각하고 긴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조치를 하셔야 됩니다. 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제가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네, 즉각 조치하십시오. 그리고 보고하십시오. 공수처장.